보통 우리가 미국의 양적 완화 축소 조치가 시행이 되면 그동안 많이 풀려있던 돈들이 회수가 되면서 미국 달러가 상대적으로 가치가 높아지고 거기에 대비해서 결국 다른 나라의 화폐 가치들이 떨어진다. 즉 이것은 흔히 표현할 때는 환율이 올라가는 걸로 표현이 되는데요. 그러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는 게 정상일 텐데 오히려 한국의 경우에는 환율이 올라가지 않는 현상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일본의 아베노믹스 흐름에 따라서 일본이 적극적으로 양적 완화 조치를 계속 지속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그 원화 대비 엔화 가치는 약해지는, 즉 원엔 환율은 높아지는 그런 현상들이 이제 생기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달러 또 엔화 대비해서 이런 환율이 샌드위치처럼 이제 끼어 있는, 그래서 한국의 이제 수출 경쟁력이 굉장히 이제 부담이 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2008년 경제 위기 직후에는 1,300원 정도 했는데 지금 1,050원 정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예전에 1억 달러치를 수출하면 약 1,300억 원을 손에 쥐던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같은 기업들이 이제는 1,050원 정도밖에 손에 쥐지 못한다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일본의 엔저에 따라서 일본이 한국과 외국 시장에서, 해외 시장에서 가장 큰 수출 경합 대상국인데요. 일본이 그만큼 가격 경쟁력을 가지게 됨으로써 상대적으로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자동차 같은 수출 대기업들이 상당히 고전하게 돼 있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에 이런 흐름들 때문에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자동차와 같은 대형 수출주들이 이제 주가 하락을 이제 주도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런 흐름들이 지금 생각하면 상당히 좀 기현상처럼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한편으로는 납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왜냐? 미국이 그 출구 전략을 쓰면서 돈줄을 죄인다 하더라도 그 돈들이 먼저 신흥국, 예를 들면 인도라든지 브라질이라든지 인도네시아와 같은 이런 신흥국들에서 먼저 빠져나와서 최종적으로 미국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만, 중간 기착지 정도로 해서 한국 같은 상대적으로 신흥국보다는 덜 불안한 나라들에 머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환율이 달러 대비해서 괜찮은 상황처럼 이렇게 느껴질 뿐입니다. 하지만 출구 전략이 계속 본격화되면 결국 원달러 환율도 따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달러 대비 환율이 우리가 계속 강세를 띠고 있으니 정부가 인위적으로 환율을 계속 떠받쳐줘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2008년 이후부터 상황만 말씀드렸지만 2007년 말, 2007년 초까지만 하더라도 1달러당 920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경우는 경제 발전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초기인 1960년대에는 1달러당 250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환율을 지속적으로 올려가면서 수출 대기업들이 가격 경쟁력을 가도록 해주면서, 그러면서도 자국의 소비자들은 희생하는 구조로 이렇게 성장을 해왔습니다. 왜 자국의 소비자들이 희생하느냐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가 1억 달러어치를 수출하는 때 가만히 앉아서 몇백억을 버는 것, 그 이면에는 소비자들이 거꾸로 수입 물가가 뛰어서 생산자 물가가 뛰고 최종적으로 소비자 물가가 뛰어서 소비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각 비싼 물건을 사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이면에 놓여 있습니다. 그만큼 고물가에 시달리게 돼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일반 가계들은 피해를 보고 또 고물가 부담에 시달리게 하면서 계속 수출 대기업들을 도와줘야 되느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원래 지금 정상적인 환율 수준은 사실은 900원대가 맞다고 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2010년, 2011년처럼 소비자 물가가 가파른 고환율 흐름에 따라서 소비자 물가가 뛰면서 일반 소비자들이 그만큼 희생할 때는 어떤 기득권 언론도 환율이 지금 너무 높으니 이걸 좀 낮춰라 이런 주문을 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다가 지금 삼성전자니 현대자동차의 실적이 우려된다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환율을 높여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정부가 실제로 계속 환율을 떠받치는 쪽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품을 떠받치는 것하고 마찬가지 방식으로 일반 가계들 또 일반 소비자들을 희생하면서 경제적 강자들을 도와주는 상위 1%만 도와주는 이런 식의 경제 기조를 계속 지속하도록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결코 바람직하지 않고요. 이제는 좀 그 외환시장도 시장의 흐름에 일정하게 맡겨서 지나친 등락은 막더라도 일정한 흐름에 맡겨서 정상적인 수준으로 이렇게 조정되도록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또 그런 가운데 지금 좀비 기업처럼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일부 기업들은 시장에서 퇴출되도록 해서 부실 조정을 하도록 하는 게 맞고요. 계속 어떤 식으로든 소비자들이 희생해서 또 일반 가계들이 희생해서 계속 떠받치는 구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도 이제 박근혜 정부는 가능하다면 환율 정책에 관해서도 근본적으로 정책 전환을 해야 될 때라고 믿습니다. 이상 선대인의 엄마경제였습니다.